지난 2월 21일 2025학년도 제137회 학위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학위복을 입은 졸업생들과 그들을 축하하는 인파들로 방학임에도 캠퍼스가 북적였는데요. 자세한 소식 ABS 김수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월 21일 우리 대학 새천년관 대공연장에서 제137회 학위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원종필 총장의 식사를 시작으로 서정진 셀트리온그룹 회장의 축사와 이영휘 전국농업기술자협회장의 시상수여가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이사장상과 총장상을 수여한 졸업생들의 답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날 서울 캠퍼스와 글로컬 캠퍼스에서 학사 3,714명, 석사 807명, 박사 139명으로 총 4,660명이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학위 수여식은 오전 10시부터 시작해 1시간 15분가량 진행됐습니다. 캠퍼스는 졸업 현수막과 졸업생, 그들을 축하해주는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졸업생들은 제1학생회관 앞에 마련된 포토부스와 황소상, 박물관 앞에서 함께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겼습니다.
졸업한 게 실감이 안 나기는 하는데 되게 부모님께서 물심양면으로 되게 많이 지원을 해주셔서 부모님께 너무 감사하고 졸업을 무사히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
1학년 때부터 졸업을 꿈꿔왔었는데 벌써 졸업을 하게 된다니 좀 느낌이 새롭고요. 후배에서 선배까지 가는 과정 중에서 만났던 많은 분들께 축하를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학교에서 했던 행사들도 즐기면서 좋은 대학생활 됐던 것 같습니다. 좋은 추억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임에도 졸업생들과 그들을 축하하러 온 인파의 열기로 캠퍼스가 따뜻해졌습니다. ABS 김수인입니다.